<laughs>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? 겐지? 조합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일단 힐러 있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봅니다. 보니까 질풍 긁고 도망가면 궁이 벌써 20%가 차죠? 어우 씨. 이렇게 네 번만 하면 용검이 뭐예요? 하나 피 개피 개피 개피. 아 이거 안되나 이거? 야 라인 니가 맞아라. <laughs> 앞뒤 필 라인 필 필 필. 이걸 살린다고? 나이스 나이스. 이제 거의 이겼다 보시면 됩니다. 궁이 왔거든요 제가. 안하네. 거의 왔어요 거의. 오케이, 여기서 heal pack 쟤네 못 먹게 먹어주고. 야! 아, 잘못 갔어. 잠깐만. 어딨어 이 새끼. 어딨어 어딨어. 야야야야, 잠깐만 잠깐만 조용히 해야 돼. 엉. 오케이, 니가 쳐맞아. <laughs> 대신 맞아. 찼다 찼다. 나 궁 왔다 궁 왔다 궁 왔다 궁 왔다. 이거 궁 왔다. 나 궁 왔습니다. 아나님, 아나님 제가 보이시나요? 아나님 너무 뒤에 계시는 거 아니? 우리 아나님 죽다. 죽었다. 2층으로 끕니다. 2층으로 끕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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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야! 애들 어딨어요? 야, 이 새끼 잡아, 이 새끼 잡아, 이 새끼 잡아. 오케이, 오케이. 두 명 잡으면 됐지. 못 살리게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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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<laughs> 저걸 끄네. <laughs> 나이스. 이거 막아줘야지, 한번. 이거 못 죽여도 돼요. 그냥 입구 막고 있으면 위협이 되고. 그만. 아, 이걸 못 민다고? 이걸 못 민다고? <laughs> 쉣! 데스매치에서 손을 좀 풀고. 어딨을까? 둠피 소리 나는데. <laughs> 쟤 뭐야? 오, 잠깐만. <laughs> 아, 이거 내가 살릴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었어. 저렇게 가버리면은 남은 사람들 어떡하라고. 우리 라인 뽕 줄게. 아니, 니가 맞으면 어떡해. 잠깐만. 이거 왜 야타 뽕이 들어가. 아니. 야, 너 그러다 죽어. 솔저님 뭐 하세요? 아니, 솔저님. <laughs> 아니, 솔저님, 그건 아니죠. <laughs> 위에서 탭댄스를 추네. 너 쟤네 앞에서 막는데, 이제? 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. 이거 참. 라인 공격. 아, 라인이 거기 가면 죽어요. 너 죽어. 라인아, 너 또 죽어. <laughs> 이게. 밟아야 돼. 밟아야 돼. 한번 밟아야 돼. 밟아야 돼. 밟아야 돼. 아, 뜨거워! <laughs> 진짜.
야! 오케이. <laughs> 살리러 오면 죽는다, 죽는다. 살리러 오면 죽는다, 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로 안 와, 혼자잖아. 라인님, 제발, 제발, 라인님. <laughs> 됐어, 됐어. 힐러, 힐러 잡으면 돼. 이거는 내가 희생을 한 거지. 라인 어그로를 뒤로 빼줬으니까 방벽이 없어서 우리 팀이 잡았다. 아, 궁은 못 채웠는데 이게 약간 서포트 연계. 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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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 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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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 타지, 화물 타지, 화물 타지, 화물 타지, 화물 타지, 화물 타지. 안 되겠다. 와, <laughs> 다행이다. 와, 나 용검 쓸라 그랬는데. 질록은 거리 완벽했는데, 아, 주방만 아니었으면 죽였다. 넌 진짜 죽었었어. 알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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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리가 살려준 거 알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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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 오죠? 왼쪽으로 오면 그냥 왼쪽에서 뒤에서 질풍참 샥 한번 그어주면은, 어? 오, 나이스. 안 돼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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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오케이, 됐어. <laughs> 나이스! 됐어! 됐어! 캐서디 잡았으면 됐어. 와, 나 이 판에 궁 두 번 써봤네. 오케이, 나이스! 궁 두 번 쓰긴 했지만, 나이스. 아, 안 볼래. 나 이외에 겐지 파친 보지 않겠어.